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구역 예배 드립니다. 우리 구역원들을 축복하시고 가정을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 나라 우리 민족을 축복하시고 우리가 복음 전파 영혼구원 하나로 확장에 최선을 다할 때 주께서 힘있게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에, 오과입니다. 흩어짐으로 전파되는 하나님 나라. 예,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로 팔 절 읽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예, 흩어짐으로 전파되는 하나님 나라 같이 생각합니다. 박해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는 부흥합니다. 자, 칠 장에서 스데반이 설교를 하죠. 결국은 돌에 맞아 죽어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에, 박해가 일어나죠. 그렇게 해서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 빌립 집사, 스데반은 죽고 또 빌립 집사 평신도죠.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사마리아는 여러분 뭐 역사적 배경을 아시죠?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곳입니다. 그리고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아수르에 망했고, 그리고 강제 이주 정책을 펴서 혼혈화가 된 이방인들이 됐죠. 그 성에 지금 들어가서 빌립이 전도를 하는데 그 성에서 많은 역사가 일어나요. 오늘 읽은 본문을 보면 중풍병자가 낫고 못 걷는 사람이 걷고, 그리고 귀신들이 떠나가고 더러운 귀신들로 막 떠나가고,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서 그 성에 기쁨이 충만하여 이 사마리아 지역에 교회가 섰어요. 놀랍게도 이 지구상에는 사마리아 종교가 지금 존재합니다. 근데 오늘 기독교보다 더 전통적이고 더 아주 순수하고 어, 오로지 오리지널 복음을 가진 그런 교파로 사실 존재합니다. 가톨릭보다 더 먼저 존재하는 그런 종교가 사마리아 종교. 굉장히 배타적이라고 그래요. 아무튼 간에 슬픔을 넘어서 희망으로 기독교 복음을 볼 수 있는데, 본문은 기독교 역사의 희비 쌍곡선을 엇갈리는 그런 장면인데, 이 스데반 집사가 죽는 슬픔이 있었지만은 역설적이게도 그 바울이 등장을 해요. 스데반을 죽이는데 그 옷을 증인 삼았던 바울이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골수 유대 그 바리새인이잖아. 그래서 기독교는 이단이고 기독교는 그 없어져야 할 종파라고 생각하고 그 잔멸을 하려고 다메섹을 가다가 그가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복음 전하는 자를 죽이고 잔멸하는 데 앞장섰던 자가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둔갑을 해요. 그 하나님의 역사죠. 이게 역설적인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스데반의 죽음이 교회는 슬픔이었지만은 그의 죽음이 역설적으로 새로운 복음 전도의 길을 열어가는 또 다른 하나님의 역사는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providence죠. 자, 확산되는 박해와 확산되는 복음. 이렇게 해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박해가 점점 확산이 됩니다. 지금 스데반이 죽지만 십이 장에 가면 또 누가 죽어요? 야고보가 죽어요. 헤롯이 박해를 해서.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사실은 모이기도 잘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유무상통 잘하고 구제활동 잘했는데 복음 전도를 안 했어요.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먹고 즐기는 데만 앞장섰지 복음 전도를 안 하니까 하나님이 여기 핍박을 줘서 흩어버렸어. 그래서 그들이 나가서 열심히 전도하는 거예요. 자, 스데반의 준교는, 선교는 교회 박해 신호탄. 이후에 막 기독교는 주 삼백 년까지 많은 박해를 당하고, 사실은 지난 이천 년 교회사는 박해의 역사. 한국에도 교회가 정착하는 수많은 박해가 있었죠. 지금도 뭐 박해가 많죠. 북한에도 박해가 있고, 우리 남한에 있는 교회들도 안티들이 뭐 벌떼처럼 덤벼들어가지고 지금 교회를 막 욕하고 난리잖아요. 사실은 박해입니다. 자, 강한 박해가 가해져도 이 사도들을 제외한 평신도들이 흩어져서 복음을 전해요. 이 사도들은 여전히 예루살렘에 있어요. 그리고 평신도들이 흩어져서 지금 바나바도 평신도잖아요. 그래서 저 안디옥 교회로 갔고, 빌립이 평신도잖아요. 집사잖아요. 그래서 사마리아 갔고, 아, 나가는 거로. 예루살렘 밖으로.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복음을 증거한 그 명령이 지금 이루어지는 거라. 흩어진 사람들이 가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는데 이게 하나님의 선교 정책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요, 이 교회, 우리 교회 열심히 하셔야 돼요. 게으르면 하나님 축복을 안 해요. 열심히 하셔야 돼요. 때를 얻든 못 얻든 부지런히 해야 돼요. 자, 평신도에게도 선교 사명이 있어요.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 선교 주역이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여기 오 절에 보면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다. 케리그마 했어요. 예, 퀘리소 했어요. 열심히 전했어요. εὐαγγελίζομαι. 예, 헬라어로 그렇게 말합니다.
빌립을 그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사마리아에 가서 아주 한 철천지 원수자 사마리아나고, 예수님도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신 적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유대인들은 엉터리고 차라리 사마리아인이 먼저 구원받는다 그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 그 민족 혼합했다는 이유로 배척했는데, 하지만 복음을 전하는 데는 인종의 차별이, 국, 그리고 국경의 차별이 없이 모든 인간이 다 복음을 들어야 돼. 땅 끝까지 여러분. 특수계층과 특권계층만 믿는 것이 아닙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 학식의 유무를 따질 것 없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돼. 이 사도행전은 짜임새가 매우 치밀한 책입니다. 누가가 전문적인 의사였잖아요. 그래서 학식도 있고 또 이 문학적 소질도 있고 글 쓰는 체, 재주도 있어요. 그래서 초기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복음이 확산되는 큰 장벽이 있지만은 평신도들이 일어나가지고 이 장벽을 깨고 복음을 증거해 나가는 장면을 상세하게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스데반 죽음에 대해 사울의 반응은 어땠는가? 팔 장 일 절에 나와죠. 그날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는. 사도들은 예루살렘에서 죽음을 무릅쓰고 교회를 지켰지만 평신도는 다 흩어져. 어지간하면 흩어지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생활 근거지가 있고 자기 직장이 있고 사업장이 있고 돈벌이 하는 데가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거 다 버리고 신앙을 위하여 흩어졌다. 박해가 얼마나 컸으면 그렇겠어요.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교회는 완전히 이제 끝났다. 없애버렸다. 그렇게 생각했고, 이제 그들이 흩어져 있는 중에 아 저쪽 다메섹 쪽에 기독교인이 있다는 걸 듣고 지금 어, 바울이, 사울이죠. 그 교회 없애러 가는 거라. 이 선민주의 선봉자였던 그 사울이죠. 아직은 바울이 되기 전에 기독교를 유대교를 분열시키는 그러한 종파로 생각을 하고 없애버려야 된다고, 그래야 유대교가 든든히 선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가 내가 이 돌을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서 자기의 과거를 회상하고 그 정도로 많은 사람을 옥에 넘겨 많은 사람을 결박해 드린 자가 바로 바울. 그래서 기독교를 박해하는데 적극적으로 가담했던 자가 이제는 복음을 증거하는데 적극적으로 일하는, 그래서 어디서든지 적극적인 자가 이 방향만 바꿔주면 열심히 있는 자가 되는 건 맞아요. 자, 박해로 인해 흩어진 그리스도인의 한 일이 무엇인가 하면은요, 스데반의 그 순교가 교회 밖에 신호탄이 됐고, 그 흩어진 사람들은 두말할 것 없죠. 가서 전도했죠.
그래서 사마리아로, 욥바로, 갈릴리로, 다메섹으로, 그 외에 오늘 시리아의 지역인 안디옥으로 갔죠. 박해가 결코 교회를 자멸할 수 없고 오히려 그것이 선교의 동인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 그래서 바울과 그 유대교가 일어나서 예루살렘 교회를 박해하고 막 감옥에 가두고 막 죽이고 그러지만 그게 오히려 더 흩어져 선교를 하는데, 마치 모닥불을 피워놨는데 막대기로 그걸 때리면 그게 꺼지는 게 아니고요, 흩어져서 옆에 다른 데로 불이 붙는 것과 같은 이치죠. 왜냐하면 기독교의 복음에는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은 누구도 말릴 수 없고 누구도 이 복음의 열정은 끌 수가 없어요. 여러분, 공산주의가 팔십 년 동안 지구를 지배해서도 동구라파 쪽에 다 교회 다시 살아났잖아요. 아, 그건 못 죽입니다. 북한도 그렇고 중국도 그래요. 다 기독교인들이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이기 때문에. 자, 세 번째는 사마리아 선교 중심 인물이 누구냐? 빌립 집사죠. 오 절에 나와요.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을 듣고 행하는 표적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고 더러운 귀신 붙은 자가 떠나고 많은 중풍병자가 그리고 못 걷는 자가 걸으니까 그 성에 기쁨이 충만했다. 놀랍죠. 예, 이렇게 바울, 어, 아니 사도들을 통해서 또 초기 예루살렘의 능력이 나타났지만 지금 그 주변에 있는 변두리 교회들은 다 이 평신도 집사들이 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여 능력이 나타나고, 그래서 구원받는 역사가, 사마리아 이방인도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처럼 복음에는 화해와 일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신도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가. 주의 종들이 복음 증거하고 열심히 설교하고 교회 행정 치리하기도 바쁜데 나가서 전도지 돌려주고 사람 만나 전도할 시간 사실 없어요. 이건 누가 해야 돼요? 평신도들이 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부지런히 주께로 이끌어 오셔야 돼요. 이게 책임입니다. 천구백 년도 어, 한국 초기의 부흥사 중에 유명한 김익두 목사님, 여러분 잘 아시죠? 이 사람 평양 깡패였어요. 그래서 이 집 저 집 들어가서 공짜로 술 먹고 공짜로 밥 먹고 공짜로 고기 먹고, 예, 사람들 구타하고 돈 가지고 뺏고 아주 막 이름난 깡패였지. 못된 놈이었죠. 근데 그가 외국인 선교사의 전도를 받고 그가 목사가 됐어요. 목사가 됐어요. 천구백이십 년 서울 승동교회에 와서 그가 이제 부흥회를 하는데, 야, 교통이 그 당시 얼마나 불편했겠어요. 근데 일만 명이 모여서 그의 설교를 들었어요. 육이오 전쟁 때 새벽 기도하고 있었는데 인민군들이 와서 총으로 쏴 죽였어요. 순교했죠. 예. 복음 반대자라고 미워하지 말고 그들을 포기해서도 안 돼. 우리들 주변에 막 교회 욕하고 미워하고 손가락질하고 막 연실 고발하고 그런 사람 미워하지 말고 그런 사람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언젠가는 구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믿고 열심히 복음 전도하는 일에 포기하지 말고 게으르지 않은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열심히 전도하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